아가서 제4장 신랑 되신 왕. 들으라, 나의 가장 사랑하는 여인이여. 그대는 너무도 아름다우니 내게는 그대가 아름다운 그 자체로다. 그대의 눈망울은 사랑으로 반짝거리니 여린 비둘기가 그대의 베일 뒤에 있는 듯하도다. 내가 그대에게 눈길을 줄 때마다 내 눈에 그대의 헌신이 보이니 그대는 마치 드려질 준비를 마친 희생 제물과도 같구나. 내가 그대를 쳐다볼 때 그대가 내 열매를 취하며 내 말씀을 맛보는 모습이로다. 그대의 삶이 정결하고 순수하게 되었으니 마치 물로 씻겨지고 또 새롭게 털을 깎은 듯하도다. 그대가 이제는 은혜를 베풀며 균형이 잡혔나니 진리를 드러내는도다. 그대의 입술은 라합의 붉은 리본처럼 사랑스러우니 긍휼을 말하며 은혜를 말하며 그대 입의 말은 오아시스처럼 상쾌하구나. 그대가 내게 주는 즐거움이 어찌나 큰지 부끄러워 붉어진 그대의 뺨을 내가 보니 마치 석류 열매가 둘로 벌어진 듯하고 베일 사이로 부드러운 온유함을 드러내는구나. 내가 그대를 쳐다볼 때 그대의 내면에 있는 힘을 보니 얼마나 당당하고 강건하지 마치 다윗의 요새처럼 견고하도다. 그대의 미덕과 은혜로움으로 말미암아 1000명의 유명한 군인들이 그대에게 굴복하는구나. 그대의 순수한 믿음과 사랑이 그대의 마음에 깃들여 있으니 아직 어린아이들을 그대가 양육할 때라. 술람미 여인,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어둠이 쓰러지고 동이 완전히 트기까지 그림자와 두려움을 마다하고 내가 당신과 함께 산꼭대기를 향해 가겠나이다. 내가 당신과 함께 고난을 무릅쓴 사랑의 산과 향을 태우는 언덕에 오르겠나이다. 그래요. 나는 당신의 신부가 되겠어요. 신랑 되신 왕. 그대의 모든 것이 너무도 고와라. 나의 사랑, 그대의 아름다움이 완전하여 그 안에 아무런 흠도 없구나. 산을 오르는 신부여, 이제 그대가 나와 함께 최정상을 향해 오를 준비가 되었으니 우리 함께 신뢰의 터널을 지나갑시다. 우리의 지고한 성전의 정상에서 또한 반짝이는 산마루에서 아래를 내려다 볼 것이요. 우리와 함께 전쟁을 치르리니 사자굴과 표범의 소굴에서 그것들이 밤중에 먹이를 찾을 때 그리하리이다.
이는 그대가 내 마음에 들어왔음이라. 그대의 눈이 한번 반짝였을 뿐이나 내 사랑, 나와 동등한 나의 신부여, 그대의 사랑이 내 마음의 빗장을 열어놓으라. 그대로 인해 나는 숨을 쉴 수 없으니 그대의 예배하는 눈길로 그저 한번 올려다볼 때 난 그대에게 항복했도다. 이는 그대에게 내 마음을 빼앗겼음이라. 내가 그대에게 볼모로 잡혔으니 그대의 사랑과 그대 위에 빛나는 공의의 은혜로 말미암음이라. 나와 동등한 나의 신부여, 내 마음에 그대가 얼마나 흡족한지 그대의 사랑은 최상급 포도주니 나는 취하고 황홀하도다. 또한 그대의 달콤하고 향기로운 찬양은 너무도 새롭고 만족스럽구나. 그대의 애정어린 말은 내게 꿀 항아리와도 같으니 그대의 입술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것은 그대 안에 넘실대는 약속의 땅을 내가 찾았음이라. 예배로 드려지는 사랑의 향기가 하얀 겉옷으로 그대를 두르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신부, 나의 은밀한 낙원이여, 그대가 내 마음을 붙들었도다. 그대는 남이 모르도록 감추어진 샘이라. 나 외에 누구도 그대를 가질 수 없나니 졸졸 흐르는 나의 옹달샘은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도다. 이제 내가 그대를 가졌으니 그대는 내게 딱 맞는 완벽한 짝이라. 그대의 내면의 생명의 싹이 이제 돋아나 열매를 맺게 되리라. 그대 안에 얼마나 아름다운 낙원이 펼쳐져 있는지 내가 그대 곁에서 최상급 향료의 기분 좋은 향기를 맡을 수 있으니 기막힌 나의 열매 다발이 그대 안에 있는 정원에서 이제 자라고 있음이라. 그 9가지 열매를 꼽자면 열정의 석류와 하늘에서 온 해나 너무나 달콤한 감송과 빛나는 사프란과 십자가의 향기 나는 창포와 정결한 계피와 향을 바라는 나뭇가지들과 나무의 눈물과 같은 몰약과 하늘로 솟구치는 독수리와 같은 알로에라. 그대의 생명이 내게로 흘러들어오니 정원의 샘처럼 순수하도다. 생수의 우물이 그대 안에서부터 솟구치니 산에서 흐르는 시냇물처럼 내 마음으로 흘러 들어오는구나. 술람미 신부. 그렇다면 잠을 깨우는 당신의 숨결로 내 삶 위에 불어오게 하사 나로 온전히 당신의 것이 되게 하소서. 당신의 성령의 바람으로 나에게 숨을 내쉬소서. 내 안에 생명력 있는 당신의 달콤한 향을 불러일으키소서. 나를 당신의 열매가 충만한 정원으로 만들어 가실 때 하나도 남김없이 다